한동훈 검사장 아시죠? 이 한동훈 검사장 상당히 반듯한 검사장이죠. 참 이런 분이 이 법치를 책임지는 사람이 됐으면 참 이 대한민국이 법치 국가가 완성되는데 커다란 키 역할을 할 뿐입니다. 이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의 아내 김건희 씨와 유튜브 서울의 소리 소속 이명수 씨의 일곱 시간 통화 녹취록 이름이 거기에 거론됐던 한동훈 검사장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 검사장은 권력과 양아치가 유착한 권양유착의 공작이라고 딱 명명을 했습니다. 이분은 권언유착이라는 데 중심에 서서 얼마나 모욕을 당하고 얼마나 부당한 그것을 추미애로부터 당했습니까? 권력으로부터 당했습니까? 그러나 이젠 한동훈은 그 고통스러운 지난 일 년 반, 이 년간을 갖다가 또다시 자기가 이런 데 대해서 한마디로 권언유착의 중심이 됐더니 이제 권양유착의 중심이 됐는데, 이 권언유착이나 권양유착은 정치 공작의 일환이라고 항상 주장했던 그, 그걸 국민들이 한동훈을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왜? 불법에 대해서 항거하는 그의 빛나는 투혼, 바로 그것을 눈여겨보고 있는 거죠. 어, 그 유튜브 열린공감 티비가 공개한 녹취에 따르면은 이 씨는 김 씨에게, 이 기자죠. 그 저 거기 뭐 촬영 기사라는 사람인데, 에, 김 씨에게 동훈이 형 전화번호 모르나 모르냐며 제, 제보 좀 할 게 몇 개 있다. 이거 한 검사장을 언급합니다. 이에 김 씨는 내가 번호를 줄 테니까 거기다가 제보하면 한동훈에게 전달하라고 하겠다라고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이 대목입니다. 그래서 한 검사장은 이십일 일 입장문을 냈습니다. 공개된 유튜브를 보니까 채널 A 사건에서 제보자 X 지현진과 엠비씨 장인수 기자가 이동재 기자를 유인해서 저를 엮어보려 공작했던 수법 그대로다. 바로 권언유착의 중심에서 있었던 한동훈 검사장의 그 비탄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한동훈 검사장이 고통을 받았겠습니까? 공작에 말려가지고 공작 중심에, 공작 대상의 중심에 있었으니 말이죠. 공작에서 죽여버리려고 하는, 정말 매장시켜버리려고 하는 그 추미애와 그 권력들, 그 속에서 강인하게 살아남은 그 사람이 한동훈 검사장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공개된 유튜브를 보니까 채널A 사건에서 제보자 X 지현진과 엠비씨 장인수 기자가 이동재 기자를 유인해서 저를 엮어보려 공작했던 수법 그대로다. 어? 이번에도 이 녹음의 취재 기자는 바로 그 엠비씨의 장인수 기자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장인수. 우리는 장인수란 사람이 누군지를 모르지만 장인수라는 이름을 이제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국민의 이름으로 장인수라는 사람을 언젠가 한번 평가를 할 날이 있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명수 씨가 어떻게든 저에 대한 얘기를 억지로 유도해 보려고 두 번씩이나 먼저 동훈이 형 하며 제 이름을 거론하며 공작했다가 실패한 것으로 보인다면서 저와 일면식도 없고 연배도 비슷한 것 같은 이명수 씨가 왜 자꾸 저를 동훈이 형이라고 하는지 도대체가 궁금하다. 얼마나 기가 막혔겠습니까? 네. 이 한 검사장은 지난해 채널A 사건은 권력과 엠비씨가 유착한 권한유착 공작이었는데 이번에는 권력과 양아치가 유착한 권양유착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말 잘 지어냈습니다. 그죠? 한마디로 딱 정의가 되네. 권한유착인데 채널A 사건은 권한유착인데 권력과 언론의 유착인데 이번에는 권양유착이랍니다. 권력과 양아치가 유착했다. 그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아, 한동훈 검사장 역시 머리가 좋네요. 엠비씨 등이 편향된 정치적 목적으로 발췌, 편집, 왜곡하여 유포하는 경우에 분명한 법적 조치를 할 것이다. 이분은 또 한다면 하는 분입니다. 이 한동훈 검사장은요, 내 이 지난 날을 쭉 보니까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 네. 한 검사장은 네 번 좌천당해서 검찰에서 쫓겨나서 수사권도 없고 법원 소속 사법연수에 있는 사람에게 범죄 제보를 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데 누구로부터 제보 비슷한 것도 없었고 윤석열 총장 퇴임 이후에 김건희 씨와 연락하지도 않았는데, 예? 그러면서 공수처가 털어봤으니 알 거 아니냐 하고 덧붙였습니다. 여기에 공수처가 또 튀어나왔습니다. 공수처가 이미 나를 다 털었으니까 알 거 아니냐 하고 덧붙였습니다. 상당히 의미 있는 말입니다. 이 한동훈, 참 이 한동훈처럼 이렇게 많이 당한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런 분이 나중에 검찰총장도 하고 법무장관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역사가 바로 잡혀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검언유착과 권언유착과 어? 권언유착, 검언유착이죠.
검언유착 누가 지어냈습니까? 추미애가 지어냈죠. 추미애가 지어냈나요? 네, 추미애가 즐겨 썼습니다. 검언유착. 또 여기 권양유착, 권력과 양아치의 유착. 한동훈의 그 작품입니다. 만들어낸 이, 이 네 글자 네 글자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한동훈은 얼마나 정의로웠습니까? 오늘날까지 이 정의의 표상으로 검사로, 앞으로 검찰총장 되면 제가 축전 하나 보내고 싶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선거가 두 달 채 안 남았습니다. 이제 국민들이 선택을 해야 될 바로 그 순간입니다. 자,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누가 그랬죠? To live or not, that's question. 그랬죠. 예, 지금 선택의 기로에 있습니다. 야권은 절대 분열하면 안 됩니다. 야권은 단일화해야 됩니다. 야권 단일화에 의한 정권 교체, 바로 그것이 국민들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열망하는 그런 수준입니다. 육십오에서 오십오 수준. 그 퍼센티지 높은 국민들, 절대 다수 국민들이 지금 갈망하고 있습니다. 정권 교체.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